네, 오늘 그 어, 촬영은 아니고 그냥 좀 보려고 잠깐 올라왔는데요. 그 밑에 이 마운트는 네, 에이치이큐 파이브 프로 네, 마운트입니다. 제가 원래 십 인치 반사 망원경 가지고 있는데 <laughs> 여기에 망원경 가져오기가 힘들어서. 그리고 예, 셀레스트론 뭐 십, 뭐 십만 원 망원경 올려놨고요. 제가 이걸 지금 쓰는 이유가 어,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별빛을 비출 수 있는 게 이 에이에스아이 일이공 엠씨에스 컬러, 그 지더블유오라는 회사에서 일본, 아니, 그 중국 회사에서 만든 건데요. 그 여기 보시면은 그 소자 자체가 굉장히 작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 그 큰 망원경 가지고 찍으려고 하면 거의 그 너무 확대돼서 그 초점거리가 기니까요. 그래서 여기 사백 밀리미터에 맞춰 가지고 한번 화면으로 네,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큰 망원경에 있는 그 여기 이 뭐야 파인더 오십에 구에 오십, 그러니까 아홉 배에 오십 밀리미터죠. 근데 보시면 구경 차이가 별로 뭐 그렇게 크게 안 납니다. 예. 십 인치 망원경을 언젠가는 제가 좋은 걸, 이, 이걸 좀 좋은 걸 사서 예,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예. 오늘 저녁에 이걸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예, 세팅되어 있습니다. 셀레스트론 초점거리 사백, 여기에 가이드용으로 쓰는 백이십 엠씨 지더블유 중국 회사 거고요. 그리고 오래된 노트북, 어, 얘 십만 원, <laughs> 얘 이십만 원, 이렇게 삼십만 원이고요. 물론 얘가 좀 가격이 나갑니다. 그리고 얘 중고로 요즘에 제가 알기로는 에이치큐 파이브 프로가 중고로 한 사십, 삼십? 그 정도에 거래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럼 합쳐보죠. 얘 사십 치고 십, 오십, 어, 여기까지 칠십이네요. 다. 다시 칠십. 노트북은 뭐 다 있으실 거고요. 칠십만 원에 뭐 망원경 이거는 <laughs> 아니고요. 이거는 좀 바꿔서, 얘도 가이드용입니다. 그 절대 촬영용 아니니까. 저는 아직 그 안시, 좋은 말로 안시하고 있고요. 그 촬영은 원래 안 하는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
나중에는 뭐 좋은 장비 생기면 그때 또 더 업그레이드해서 같이 보시죠. 어, 지금 아까 그 건물 맞춰놓은 데를 어, 보면은 어두워져 가지고 이렇게 그 노출 시간을 변경해 가지고 밝게 예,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millisecond로 돼 있고 초로 돼 있는데, 이 초로 돼 있는 걸로 해서 그 노출 시간을 한 오 초 이상 줘서 그 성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건물이 맞춰져 있습니다. 우선 망원경 어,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세팅을 하고요. 얼라인을 다 맞춘 뒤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얼라인을 하기 위해서 시리우스로 지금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시리우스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음, 맞춰볼게요. 지금 오 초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<laughs> 오늘 아, 제 실력의 문제인지 날씨는 맑은데 지금 구름 좀 껴있는 상태에서 지금 좀 하다 보니까 아, 얼라인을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. 그래서 오늘은 <laughs> 저기 내일 출근하는 날이라 그냥 실패한 채로 내려가려고 합니다. 지금 이렇게 여기 망원경에 이 십만 원 망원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파인더 자체가 굉장히 작다 보니까 이 별을 이 서울 하늘에서 그 별을 잡아내기가 너무 힘듭니다. 그래서 지금 얼라인 맞추고 이렇게 음, 되고 있는데 엠 사십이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데도 안 잡히고 또 얼라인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 초 단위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기존 영상에 제가 그 엠 사십이 잡아서 보여드렸었는데 아, 장비가 열악하니까 아주 그냥 죽겠네요. 이거 추도 안 달았고요. 망원경 워낙 가벼운 거라.
내일 출근을 해야 돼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여기 파인더, 파인더 숨겨져 있는데 이놈 가지고 잠깐만 좀 보고, 이걸로도 보이는데 아 이거 너무 작아서 안 됩니다. 오늘 실패한 것도 좀 올릴까요 말까요? 아무튼 뭐 생각하기 여러 가지입니다. 네, 지금 어이없게도 이 구에 오십 파인더로도 한 번에 한 번에 바로 보고 있는데요. 얘 가지고는 지금 못 잡고 있습니다. 파인더로는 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음에는 큰 망원경, 제 십 인치 반사 망원경에 이놈을 위에 piggyback 방식이라고 해서 얹어야 되겠습니다. 얹어가지고 이걸로 찍고요. 얘로, 얘로 찍고 안시 관측도 같이 하고, 무게가 얼마 안 나가니까 음, 위에 장착을 한번 하겠습니다. 꽤 무겁겠지만 얘가 좀 견뎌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실패한 우주를 줄게 파마딜이었습니다. 다음에 봬요.